함수 에프엑스가 사 코사인의 x 플러스 파이 더하기 k의 그래프가 삼분의 파이, 오를 지날 때 상수 k 값을 구하시오. 요점 대입해주면 되겠죠. x에 삼분의 파이를 대입했을 때 값이 오가 나오면 됩니다. 사에 코사인의 삼분의 파이 플러스 파이 플러스 k 값이 오. 이거 뭐 그래프로 해서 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거 파이 있으니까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죠. 바꿔보면은 여기 그대로 코사인의 삼분의 파이가 되고요. 이게 삼, 사분면 각입니다. 삼, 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음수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. 코사인 삼분의 파이 값이 이게 이분의 일입니다. 코사인 값이. 마이너스 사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오니까 k 값이 넘어가면 칠이 되겠네요. 이상입니다.